안녕하세요. 월드시사경제 뉴스입니다. 최근의 분석에 따르면 대형마트 산업이 지난 십 년간의 정부 규제와 구조적 도전으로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들 마트는 대용량 판매와 교외 대형 점포 전략에 치중하고 있어 급변하는 소비 구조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 인 가구 소비가 확대되면서 소량 구매를 필요로 하는 소비자의 요구가 높아지는데, 대형마트는 이에 대한 적절한 혁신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일례로 골목형 편의점과 이커머스 기업들이 소량 구매 및 빠른 배송 서비스를 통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천십칠 년 대형마트가 전체 유통시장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으나 현재는 구, 팔 퍼센트로 급격히 축소되었습니다. 이 시기 성장률은 연평균 일 퍼센트에 불과해 온라인 유통과 모바일 커머스의 성장세에 밀리면서 경쟁력을 잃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유통산업발전법 개정과 같은 규제 완화가 시행된다고 하더라도 시장 점유율 회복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대형마트가 정부 규제에 의존해왔다기보다는 자체적인 혁신 전략 부재가 주요 원인이라는 점을 반영합니다. 소비자와 업계 관계자들은 기존 대형마트의 비즈니스 모델이 변화하는 소비 패턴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지적하며 매장 경험 강화와 지역 밀착형 소규모 매장 전환 등의 과감한 혁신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유통산업의 구조적 변화와 소비 패턴의 재편이 기존 오프라인 대형 유통 채널에 상당한 압박을 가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특히 일 인 가구의 증가와 모바일 커머스의 확산, 그리고 배송 서비스의 선호도가 유통시장의 주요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만큼 대형마트가 혁신 전략을 재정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